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카다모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뒤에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물어가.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쓰레기 뒤진 거 아니야? 어, 뒤진 게 아니라 냄새 맡은 거 아니야?
축구협회 회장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축구협회 회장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가자. 저녁밥은 드셨습니까? 가자. 아, 일자리 구하기 어렵네요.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그래갖고 잠시만요. 기다려. 기다려. 으차. 오늘 좀 길게 갈게요. 원래 항상 이렇게 내려가는데 오늘 이쪽으로 쭉 갈 거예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자 하면 밑으로 바로 가기 때문에 안고 가야 돼요. 저 조금 더 가갖고 나, 놔줘야 얘가 걷거든요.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바로 가. 가자, 가자. 거기 아니잖아. 이리 가야지.
서민님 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오세요.
누구야?
서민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뭐, 응. 얘기 다 했어? 데리고 가?
이래.
왜?
아니야, 이리 가야지.
뭐?
이리 가야지, 이리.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팬가입 부탁드릴게요.
아, 맞다. 캐리어 있잖아요. 이십사, 아, 이십 센티미터 있고 이십사 인치 있잖아요. 캐리어 이십사 인치 사면 되겠죠? 캐리어. 짐도 많이 안 가져갈 건데 짐을 많이 없는 데에다가 이십사 인치 사갖고 갖고 간 게 좀 그렇지 않, 않을까요? 아니면은 이십 센티미터를 사가 구매해갖고 여행을 갈까요? 이십 센티미터는 국내 여행 때 사용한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사 인치가 해외에 나갈 때 쓰는 거라고 들었는데 짐이 많든 적든 그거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이십사 인치로 해외 나가면은. 왜 해외 나가면은 또 선물 같은 거 사오잖아요. 캐리어 넣으면은 또 몇 개 빼갖고 갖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번에 지금 내가 구매하려는 캐리어가 좀 튼튼하고 그거거든요. 안 깨지고 안 부서지고 그건데 그거를 구매할까요? 구매가 간단해요. 지금 틱톡으로 그 캐리어 판매하고 있거든요.
축구협회 회장님이 이십사 인까지 화물하네.
빨리 가자. 너 보러 가. 참나. 아, 이십사 인치가 화물으로는 안 합니까? 아, 그거 이십사 인치도 화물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십팔 인치가 그가 화물이라고 합니다. 이십팔 인치도. 그래갖고 구매를 어떻게 해야, 그게 지금 틱톡으로 그 틱톡 라이브로 지금 캐리어 그거 그,
축구협회 회장님이 이십사 인치는 거의 다 들어감 승차하는데.
아, 그래요? 지금 틱톡으로 캐리어 판매하고 있잖아요. 구매, 아, 홍보하잖아요. 그거에 이 센, 아니, 이십 센티미터가 오만 원, 이십사 인치가, 이십사 인치가 칠만 원, 이십팔 인치가 팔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일반용 캐, 일반 캐리어, 고급 캐리어 따로 있어요.
축구협회 회장님이 그 돈이면 아트박스 값이네.
근데 이게 캐리어가 어떤 캐리어냐면, 그 요즘에 우리 캐, 공항 가면은 그 캐리어 찾으러 가잖아요. 찾으러 갔을 때 어, 깨지고 부서지고 이러잖아요. 이 캐리어가 던져도 안 깨지고 안 부서진다고 합니다. 만약에 기스도 안 나고, 또 이게 십 년 그거 에이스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좀 비싸잖아요. 근데 그게 인터넷에서 구매한 거랑 비교했을 때 좀 싸게 나온 거죠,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아직까지
축구협회 회장님이 어디 회사까지 나와야 함.
회사까지 이름 다 나와 있어요. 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 이리 와. 오토바이 그 회사 이름도 다 있기 때문에, 그래갖고 나중에 그 사이트 좀 회사 사이트 달라고 해갖고 그 보고 한 그거 구매해야겠어요. 네, 그때 말해 지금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일본 간다, 일본 간다 이랬었잖아요. 개, 지금 계획 중이라고 있죠. 날짜가 아직 안 정했는데 날짜 정해지면은 바로 갈 겁니다. 삼월달 아니면 사월달에 계획 잡고 있거든요. 날짜 아직, 날짜는 아직 정해진 게 아니가, 아니기 때문에 삼월달 아니면 사월달에 갈 예정입니다. 뭐 미션 같은 거 준다면 그거 하겠습니다. 미션 같도 하고. 제 강아지는 이렇게 밖에 나오면 이게 오줌이나 똥이나 싸야 하는데 그게 없어요. 참아요. 얘는 집에 가갖고 다 싸버리니까.
사랑의 인사님 이라샤이마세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사랑의 인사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근데 나 진짜 이거 미션 주면은 요즘에 일본 가는 게 미션이 천 개라고 합니다. 천 개. 미션 천 개 받고 바로 간답니다. 비제이들 지금 몇 명은 그렇게 해갖고 여행 갔다 오는 비제이들 몇 명 있더라고요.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그 천 개는 받아갖고 <clears throat> 바로 가는 거로.
축구협회 회장님이 최소한 삼천 개 받아야 함.
최소한
사랑의 인사님 이라샤이마세 사랑의 인사님 이라샤이마세 어서오세요.
사천 개, 아, 삼천 개요? 그래 가자. 그러면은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미션을 그렇게 잡아갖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은행 또 가야 돼요. 일본 돈을 환전해야 하기 때문에 환전을 해서 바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준다면 내가 바로 갑니다. 삼월달 아니면 사월달에 간다고 했는데 날짜가 아직 정해진 거 아니라서. 왜냐면 이 강아지도 병원 가, 갔다 와야 하거든요. 예방주사도 맞아야 하고 이래서 그거 마치고 나서는 가려고 예정하고 있거든요.
축구협회 회장님이 신한은행만큼 따라기 힘든 일본 환전하는데.
아, 그래요? 한번 알아보고 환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알아보고 또 비행기표도 공항 가갖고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나는 지금 그게 있어요. 할인권이 있어갖고 인터넷에서 구매, 예약하지 않,
축구협회 회장님이 통신비로 해서 하면 한도 제한 풀림.
통신비로. 아, 그래요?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혹시 그걸 있으면은 나중에 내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그거에 대해서. 가자. 그건 나중에 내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그런 거는 내가 잘 모르니까.
우리 길고양이, 우리 집 자주 오는 길고양이.